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안경 잘 때 빼고 하루 종일 써야 되는 안경인데, 이 안경이 틀어져 있거나 이게 불편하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하루 컨디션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안경이 틀어져 있을 때 정작 내가 불편한 거 말고도 남들이 나를 봤을 때 이게 단정하지 못해 보이고 막 삐뚤어져 보이기 때문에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기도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피팅을 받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같이 좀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내 안경이 불편한 이유, 그리고 부제로 내 눈이 피로한 이유. 저번 영상은 이제 도수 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은 피팅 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렇다면 이 피팅 서비스, 얼굴에 맞춰서 이렇게 조정받는 서비스를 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받으려고 하고 있을까요? 우선은 이 안경테, 안경 프레임은 어, 공산품으로 등재가 돼 있어요. 뭐 백화점, 뭐 면세점, 인터넷, 뭐 심지어 길거리 노점상에서도 이 제품 안경테는 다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곳에서 이제 판매하시는 분들은 어, 판매를 하시고 가까운 안경원 가서 피팅 받으세요 이러고 그냥 보내버려요. 그러면은 저같이 안경원을 운영하시는 분들, 안경원에서 일하시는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반갑진 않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그쪽에서 구매를 하시고 서비스만 안경원에서 받게 되는 것처럼 이제 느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보통 대부분의 안경원에서는 구매하신 곳 가서 피팅 받으세요 이렇게 보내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 그리고 좀 이렇게 피팅을 해주려고 하는 곳들도 있는데, 그런 곳에서도 이제 이 제품을 피팅을 잡아주시다가 혹시나 제품이 이제 손상이 있거나 파손이 되는 경우에는 그 리스크를 다 떠안아야 되기 때문에 그 외부 제품을 피팅을 해주는 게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그러다 보니까 안경원에서도 좀 소극적으로 피팅을 해주고 어, 살짝만 잡아주고 이렇게 그냥 적응해서 쓰세요 해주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소비자분들은 정작 제대로 된 서비스를 받긴 어려워요. 다양한 채널에서 이제 다양한 제품들을 보고 선택을 할 수 있는 좋은 점도 있지만 그만큼 반대로 서비스는 받기가 좀 어려워진 실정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그분들이 안경원, 동네 안경원에 가셔서, 근처 안경원에 가셔서 피팅을 부탁드리기도 좀 불편하고, 피팅을 해주더라도 간단하게만 잡아주다 보니까 이제 그게 불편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일정 비용의 돈을 지불을 하고 제대로 불편한 걸 요청을 하고 제대로 좀 피팅을 받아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럼 그 이 피팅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 이게 안경에서 얼마나 불편한 걸 해결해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 볼게요.
어, 이 안경 프레임은 만들어질 때 공장에서 그 도면에 맞게, 설계에 맞게끔 다 균일하고 똑같이 만들어져요. 근데 사람들의 얼굴형은 다 다르잖아요. 크기도 다르고 비대칭성도 다 다르고 한데 그 만들어진 그냥 안경을 그대로 쓰면은 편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비대칭성 수치에 맞게끔 정확하게 피팅을 받으셔야 되는 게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냥 쓰면은 편할 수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도. 바지를 구매하셔도 바지 밑단을 좀 정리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안경도 내 얼굴에 맞게끔 조정을 꼭 필히 받으셔야지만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안경 쪽에서는 어 이제 피팅 받는다고 그걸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안경 피팅이라는 거를 안경을 써보는 거, 이거를 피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안경 쪽에서는 안경 피팅 받는다 하는 거는 얼굴에 맞게 조정을 받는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피팅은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어요. 어, 광학적인 부분, 미용적인 부분, 그다음 해부학적인 부분, 이렇게 크게 세 가지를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먼저 광학적인 부분 볼게요. 눈 검사, 안과나 안경원에서 시력 검사 받아가지고 나한테 잘 맞는 도수를 잘 찾았어요. 근데 정말 나한테 잘 맞고 편한 도수를 찾았는데 이게 피팅이 틀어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도수가 제 역할을 못해요. 초점이 틀어져서 들어오기 때문에 나한테 편하게 도수가 들어오지 않고 도수 오차가 있는 부분, 왜곡이 있는 부분으로 들어오게 돼요. 그 다음에 이 안경이 도수를 넣었을 때 내 눈에서부터 너무 멀어지면은 내가 쓰는 도수보다 더 낮은 도수가 눈에 들어오는 것처럼 느껴지고요. 반대로 이 안경이 너무 얼굴에 가까워도 내가 쓰는 도수보다 더 강한 도수로 내 눈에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적정 거리를 유지하는 것과 초점을 잘 맞춰서 피팅을 잘 맞춰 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어, 두 번째 이제 미용적인 부분인데, 아무리 멋지고 고급스러운 안경이더라도 안경이 틀어져서 이렇게 수평이 달라져 보이면은 사람이 단정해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안경이 많이 이렇게 흘러내려서 코끝에 이렇게 걸쳐서 쓰면은 할아버지 할머니 안경 쓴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미지가 좋아 보일 수가 없어요. 안경도 수평도 잘 맞고 흘러내리지 않게 잘 쓰는 것도 미용적으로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다음 세 번째, 해부학적. 어, 이게 뭐냐면은 사람은 머리로 이제 올라가는 여기 신경과 혈관이 지나가는 공간이 있어요. 그쪽이 압박이 되게 되면은 어, 머리 쪽으로 올라가는 피, 신경 이런 게 잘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두통으로 연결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코에도 자국이 너무 심하게 나잖아요. 그럼 통증으로 많이 유발돼요. 코 쪽, 요 비골뼈라고 해서 신경혈관이 지나가지 않는 뼈, 딱딱한 뼈가 있는데 거기에 잘 안 차게 돼야 되는데 요 눈가 주변으로 코받침이 가까워지면 신경혈관이 지나가면서 아무리 가벼운 안경도 그쪽이 코가 닿게 되면은 아, 뭔가 모르게 되게 불편해 버릴 수가 있어요, 안경이. 그리고 여기 관자놀이 쪽 눌리는 거, 여기 압박되는 것도 좀 피하시면 좋고요.
귀 쪽도 마찬가지예요. 귀 쪽도 잘 맞춰져 있지 않고 너무 일찍 꺾여져 있거나 타이트하게 꺾여져 있으면 귀 위쪽으로, 귓바퀴 뒤쪽으로 해서 통증이 되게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마찰력으로 잘 잡혀져야지만 안경이 흔들리지도 않고 통증과 압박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좀 편하게 잡아주는 게 안경 피팅이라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해도 좋고 안 해도 좋고가 아니라 안경을 쓰시는 분들이라면은 반드시 꼭 피팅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고요. 이전 영상에도 한번 내용을 담긴 했었는데, 그럼 이 피팅을 받아야 되는 순서, 어, 피팅을 언제 받아야 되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렌즈를 다 맞추고 안경을 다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얼굴에 맞게끔 조정을 받아야 하는지, 아니면은 안경을 선택을 하면은 얼굴에 맞게 피팅을 다 조정을 받고 나서 그 다음에 렌즈 초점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렌즈를 만들어야 하는지, 어, 요 순서는 두 번째가 맞아요. 안경테를 잘 선택을 하셨으면은 내 얼굴 비대칭에 맞게끔 조정을 먼저 받아야 돼요. 안경 피팅을 받으시고 나서 그 상태에서 초점을 확인을 하고요. 그 초점이 확인된 상태에서 안경 렌즈를 가공을 하는 게 바른 순서예요. 안경이 다 만들어지고 나서 피팅을 잡으면은 초점 잡은 게 다 틀어져요. 그래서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피팅을 언제 받아야 되는지 바른 순서도 잘 기억을 하시면 좋습니다. 어, 저희 스탠다드 안경원에서 구매하지 않은 제품, 그러니까 즉 외부 제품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피팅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제품 개당 일만 원의 피팅 비용을 받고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 피팅 서비스를 받으시려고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는 거의 한 달 반 정도가 예약이 꽉 차 있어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꼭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만 저희가 접수를 받고 있어요. 피팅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은 꼭 네이버 예약 통해서 방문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안경 피팅을 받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어요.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좋은데, 안경 피팅은 받아도 좋고 안 받아도 좋고가 아니라 반드시 내 얼굴에 맞춰서 피팅을 꼭 받으셔야 합니다. 안경이 잘 때 빼고 하루 종일 쓰잖아요. 뭐 삼백육십오 일 내내 계절 상관없이 쓰는 안경이기 때문에 잘 맞춰서 쓰면은 안경이 정말 편해질 수가 있고요. 안경을 피팅을 맞추지 않고 그냥 쓰잖아요. 하루 컨디션이 무너지고 안경 때문에 너무 신경 쓰이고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피팅을 받아보시고 여러분의 안경도 좀 편하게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피팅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내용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